동원아, 요즘 10대들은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으면 뭐하노?
저요? 저는 주로 독서하고.
아, 독서요?
아예 웃으면 안 됩니다, 이거.
무슨 책 읽으셨어요, 요즘?
저 요즘 그 수능 특강이라고.
<laughs> 그 읽는 책 아닌데, 그거.
아, 원래 그 모든 독서는 읽는 것부터 시작합니다.
<laughs> 아, 뭐든.
모든 책은
아, 뭐, 제가 읽는 것부터 시작해요. 아, 몰랐네. 수능 특강 몇 번 풀었어요?
한 번도 안 풀었어요.
<laughs> 봤다면서요?
보기만 했지 풀린 거.
아, <laughs> 아, 수능 특강 보기만 하고 풀진 않고.
그렇죠. 저는 주로 독서하거나 이제 뭐 마음의 수련
아, 마음수련. 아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 정도.
우리 유튜브 채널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.
문화산책 유튜브 되게 재미없지만 많이 구독해주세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
아,
아주 신입생들 입학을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지내세요?
요즘 과제합니다.
무슨 과제? 과자 아니고 과제.
과제요.
아, 예.
요즘 생각이 많습니다.
뭔 생각이 많다고요?
철학이란 무엇일까에 대한 생각을 한다고.
<laughs> 아까 말한 거랑 좀 다른데.
<laughs> 과제가 7개입니다.
철학, 아, 철학이란 무엇인가요, 그러면?
예. 그것도 해야 되고요. 인생 문학이 뭔지.
우리 집에 철학책인데, 철학이 필요한 시간.
아, 저 그것도 있어요.
뭐?
그 철학이 그 iron education이죠.
아이언 뭐?
아이언, 아, 그 아이언, 그 철, iron, education 학, 철학, iron education.
아이러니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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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